오, 화이팅! 아유, 씨, 힘들다.
이거 제가 잡은 건데요.
얘가 잡았어요. 도 사장이 쏘는 킹크랩과 대게. 오늘도 화이팅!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얼굴 관리를 받으러 왔어요. 음. 그래서 제가 받고 있는 관리 이름이 뭐예요?
수기성형?
아, 수기성, 수기성형.
응.
이게 진짜 경락만 하는 게 아니고 라인을 기깔나게 만들어주시거든요. 얼, 얼굴이 작아져 이렇게. <laughs> 이게 이게 좋은 점이 얼굴형 관리뿐만 아니고 두피랑 이제 목이랑 같이 풀어주시거든요. 그래서 더 엄청 시원해요. 다른 경락도 받아봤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잘 맞진 않았었는데 이거는 <laughs> 두피부터 막 목까지 이렇게 막 풀어주니까 진짜 즉각적으로 막 보여요. 제가 이거 스토리 올리고 문의 엄청 많이 온 거예요. 실제로도 몇 분 끊고 가셨대. 제 돈 재산이고요. <laughs> 이쪽만 봤잖아요. 그러면 이쪽만 썩소를 짓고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약간 이런 기분이야. 올라가가지고. <laughs> 그럼 나머지도 받고 올게요. 피부 관리까지 아주 마무리 쌈뽕나게 해줍니다. 관리 끝. 어. 쫙, 쫙 올라가서 쫙. 여러분들, 저는 운동을 가보려고요. 오늘도 열심히 해야죠, 운동. 갔다 올게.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는 미소 씨다. 대토녀가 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한다. <laughs> 열심히 하세요. 천국의 계단까지 삼십 분. 아휴, 씨, 힘들다. <laughs> 배고플 땐 더 힘든 운동을 하면 입맛이 싹 사라집니다. 아휴, 말할 힘도, 힘도 없어. 선생님들 안녕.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촬영 갑니다. 배고파요. 얼굴 상태는 괜찮거든요. 지금 아, 완전 일어난 지 얼마 안 된 것 치고는. 와, 근데 아침부터 있잖아요. 너무 화가 나.
왜?
배고파서.
아이씨.
안녕.
어, 안녕.
하팅! 저는 도착해서 헤매를 받고 있는 중입니다. 음료, 아이스 아메리카노. 유튜브예요? <laughs> 오. 이제 저 가나요?
네.
저 촬영하고 올게요. 화이팅!
너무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드디어 점심시간. 저는 닭가슴살 덮밥을 시켰습니다. 오후 촬영도 화이팅! 너무 배고파서 초코 머핀 먹고 있, 초코 스콘 먹고 있습니다. 당이 왜 이렇게 떨어지는지 모르겠어. 나이가 드니까. 그럴 수 있다. 화이팅! 드디어 끝났어요. <laughs> 이제 끝날 때 되니까 웃, 웃는다. <laughs> 민규도 왔어요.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또 어디를 가냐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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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성을 갑니다. 토요일 일요일에 혁순이랑 예은이랑 강릉에 있는 애견 펜션을 예약을 해가지고요. 저희가 금요일에 전날에 쉬는 날이어가지고 마침 또 고성에 이웃주민 언니 오빠들이 낚시하고 있어서 지금 거기로 가고 있다고요. 그럼 저희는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laughs>
방해하지 마. 민주한테 누가 방해하나?
화이팅! 이 손 치워 이젠 남이니까. 요! 요! 졸려 졸려. 김민규 옆에서 계속 자.
도착. 언니 오빠들이 아직 배라 그래가지고 저희 먼저 글라스하우스에 왔습니다. 언니 오빠 기다리는 중. 빨리 와라. 도착 후. 안 피곤하셔? 괜찮으셔? <laughs> 저희는 언니 오빠 만나가지고 이동했거든요. 여기는 쿄와라는 카페예요. 나 <laughs> 누구랑 얘기하다니. 우리 선생님들한테 설명해 주는 건데. 빵, 디저트,
올라가기 기절하겠다.
그리고 우롱차, 쿄와.
나 어제 코 엄청 골았대. 알겠습니다. 네.
형 원래 저렇게 낚시로 잡아 올리면 아, 네네.
금방 죽어. 너무 차가워서.
가봅시다. <laughs> 컨디션 난조로 누워있는 민구씨. 여행 갈 때마다 아파요. 우리 민규씨는. 너무 이쁘다 지금. 저희는 밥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봉포 머구리집. <laughs> 어디 앵무새가 있네.
어떻게 저렇게 메아리 같죠?
어? 언니 오빠야가 잡은 물고기들로 먹는데요. 우와, 대박 사건. 우와. 우와.
짠.
짠. 쭉. 우와. 어?
근데 동네 사람들은 놀래미 매운.
이거, 이거 누가 잡은 거야?
성수가 잡은 거야.
우와.
이거 제가 잡은 건데요.
얘가 잡았어요. 오, 이거래요, 이거래요.
이 자, 이걸 잡은 거가 여기 이렇게 됐어요.
오, 우와.
미안해, 대구야.
개 맛있겠다. 무슨 다섯 살이 지금 자랑하는 것 같아. 제가 안녕. 성수 놀러 갈게요. 이제 언니 오빠들은 서울로 간대요. 안녕. 안녕. 아, 안녕. 나도.
사진 찍을래?
응, 내 친구들 같아. 어, 사진 찍을래.
어, 찍을래. 여기서 찍을래?
좋아. 응, 좋아. 응. 여러분, <clears throat> 굿모닝. 어제 저녁에 강릉으로 넘어왔고 급하게 잡은 숙소입니다. 안녕. 사람으로 변신하고 올게요. 얏.
선생님들, 저 변신 완료. 아까랑 다른 사람이죠? 어... 이제 곧 예은이랑 혁순이가 온다고 해가지고 일단 체크아웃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좀 약간 오늘 힙거리고 여기는 산악회 회장님 같은 스타일. 음. Let's go! 순두부를 먹으려고 해요. 여기는 순두부 마을 맞지요?
여기 가볼까?
응? 저희 어, 성격상 <laughs> 성격상 웨이팅을 못 해가지고.
우리 요런 스타일. 초당 할머니?
초당 할머니 순두부. 순두부. 아, 오빠는 얼큰 순두부. 근데 되게 간단하게 나오네요. 음, 엄청 고소한데?
그지?
맛 좋아. 애들이 도착했습니다. 라이! 라이!
라이! 라이!
우리 자기들 왔다. 뜨겁다, 뜨겁다. 아, 뜨겁다. 라이!
라이 지금 안 돼.
라이! 라이! 라이 어딨어?
쌌어?
시원하게 쌌다, 야.
괜찮아, 쌀 게 없잖아.
아우.
많이 쌌어?
응.
패드가 없나? 없을 리.
미니 펜 안 갖고 왔어?
어.
진짜 어떡하니. 저희는 물놀이를 다 하고 대게를 먹으러 왔습니다. 예니가 사주는 거죠?
맞아.
<laughs> 네 머리 누 뭔데 그거?
왜?
와이파이. 여기는 애견 동반도 되는 곳.
애견, 애견 다 됩니다.
애견, 애견.
난 애견.
애견,
애견 동반.
너 애견. 어, 알았어.
애견남들이 애견 동반. 나는 와이파이 대통령.
오.
나 나오는
야,
우와, 진짜 대박이다.
야, 우리, 야, 배불리지 마라.
오.
배불리지 마라. 되게 먹어야 돼, 우리.
<laughs> 여기 스키다시가 진짜 대박이에요, 여기.
괜찮아.
오. 눈 돌아가, 눈 돌아가. <laughs>
나 가리비 진짜 좋아하는데 이거 어떻게 알았지? 아, 가리비. 이거? 응. 가리비 미쳤다. 야, 야, 뱉어. 라이, 라이 좀 이따 잘 것 같은데?
가리비가
진짜 좋다. 맛있다. 맛있다. 야, 딱 좋아. 도 사장이 쏘는 킹크랩과 대게.
저기 저거 저거 하나씩.
되게 맛있으니까 되게 맛있는 거부터
대게가 맛있어.
대게가 더 맛있어?
먹어야지.
어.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우와, 우와. 야, 완전 고소해. 대게가 맛있어?
내가 먼저 먹어봐. 아이, 조그맣잖아, 자기야.
에이, 예니의 사랑.
먹어봐. 이거. 야, 이거 싹 섞어서 한 입에 한꺼번에 먹어봐봐. 응, 한번 먹어봐봐. 어때? 어이야.
어.
야.
즐긴다, 즐긴다. 와, 선생님들 이거 봐봐. 와. 아. 야, 졸음이 확 몰려와.
야, 나도.
라면. 라면에다가 볶음밥 미쳤죠?
감사합니다.
이거 무조건 필승 조합. 미쳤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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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죠. 우와, 뭘 좀 안다. 우리 순이.
야.
어, 진짜 맛있어요. <laughs> 먹을 때만 사이가 좋아요.
야.
어. 강아지 있는 분들 여기 진짜 추천. 왕 추천.
얌전한 강아지.
<laughs>